자, 오늘은 일과 에너지 중에서 일의 정의에 대해서 이제 좀 할 겁니다. 오늘은 기초적인 거 중학교 때 배웠던 거라서 금방금방 넘어갈게요. 자, 일은요, 영어로 work라고 하고요. 일은 뭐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죠. 부모님이 회사 가서 일하는 것도 일했다 하는데, 그렇게 일을 하면요, 국어사전적인 정의 때문에 용어가 명확하게 정의가 안 되죠. 그래서 과학에서는요, 이렇게 일을 정의합니다. 힘을 주고요. 이 물체가 어떻게 했다? 이동을 했어요. 힘을 줬고 힘의 방향으로 이동 거리가 있다. 이렇게 하면 물체가 어떻게 했다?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물체가 이렇게 있고요. 힘 방향 F로 이런 식으로 줬어요. 근데 물체가 어떻게 이동했다? 이런 식으로 이동했어요. 즉, 힘의 방향과 평행하게 이렇게 물체가 이동했죠. 그랬을 때 우리는 물리학적으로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은요, 어떻게 구해주냐면은 중학교 때 배웠듯이 힘 곱하기 이동 거리예요. 근데 이제 새로운 물리량을 알았으니까 단위를 알아봐야 되겠죠? 힘의 단위는 뭐예요? 뉴턴이고요. 이동 거리의 단위는 미터죠. 그래서 단위는 뭐가 되나요? 뉴턴 미터라고 하고요. 일이라는 거는 이제 에너지랑 같이 연관이 되기 때문에 물리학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단위이기 때문에 얘를 줄여서 줄이라고 합니다. 줄은 요렇게 제임스 줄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일의 양을요, 구체적으로 계산해 봐야 되는데 요렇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요, 힘과 이동 방향이 어떻다? 물체 이동 방향이 평행할 때. 자, 그럴 때는 일의 정의에 의해서 어때요? 힘의 방향으로 물체가 S만큼 이동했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일의 정의에 대해서 어떻게? 일의 정의에 따라서 힘 곱하기 이동거리 S라고 해주면 되죠. 깔끔합니다. 이 경우는 깔끔해요. 두 번째, 힘과 이동 방향이 어때요? 수직할 때예요. 자, 이런 경우입니다. 무거운 물체가 이렇게 있었는데요. 내가 힘을 어떻게 줬다? 이런 식으로 플러스 X축 방향으로 줬어요. 근데요, 이 물체가 내가 어떻게 이 힘을 이렇게 준 거는요, 이 물체가 어떻게 되기를 원하면서 힘을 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플러스 X축 방향으로 이동하기를 원하면서 내가 힘을 이 방향으로 줬죠. 자, 근데요, 이 물체가 갑자기요, 하늘로 솟구칩니다. 그러면은요, 이 물체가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는데 일을 했겠죠. 근데 이 한 일이요, 과연 내가 한 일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힘과 이동 방향이 어떻게 90도 수직일 때는요, 한 일의 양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지구가 이렇게 있고요. 지구 주위를 이렇게 인공위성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인공위성의 이동 방향은 어느 방향이냐면요. 원의 접선 방향이에요. 얘가 S 방향이에요. 근데 힘은 어디로 작용해요? 중력이 이 인공위성이 돌게끔 해주니까 중력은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작용해요. 그러면 F와 S가 어때요? 수직하죠. 그러면은 얘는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인공위성이 지구 주위를 돌려고 하면 에너지가 만약에 든다고 하면요. 인공위성을 뭐 10년, 20년 쓸 수 있을까요? 안 되죠. 근데 하필이면 어떻다고요? 힘의 방향과 이동 방향이 수직하기 때문에 어떻다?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가 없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다? 평생 뱅글뱅글 지구 주위를 공짜로 돌 수 있습니다. 뭐 때문에? 지구 중력 때문에. 자, 그리고요. 세 번째 일반적인 경우인데요. 요거는 그냥 좀 이제 뭐 어렵지 않은 거라서 소개를 하는 겁니다. 자, 일반적인 경우는 요렇습니다. 자, 사람이요. 이 물체를 끌 때 이렇게 비스듬한 방향으로 이렇게 끌죠. 맞죠? 일의 정의에 맞춰 가지고 이제 이 물체를 끌려면 평행하게 끌어야 되는데 그럼 쪼그려서 끌어야 되잖아요. 그럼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비스듬하게 하는데요. 이 비스듬하게 하는데 이 힘을요. 직교 분해라고 해가지고 X축과 Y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보세요. 이 나누려면요. 이 어떻습니까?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얘를 X축을 기준으로 잡아보면요. 얘가 어떻게 되나요? 이루고 있는 각도가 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 다시 그려볼게요. 자, 얘가 힘의 크기 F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길이는 뭐예요? 이 길이를 알고 있죠. 자, 근데요. 내가 어떻게 분해를 할 거예요? X축과 평행 방향, 그거를 F의 X 성분이라고 하고요. F축과 수직한 방향, 얘를, 아니, X축과 수직한 Y축 방향으로 하는 거를 Y 성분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요 각은 얼마요? θ죠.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은 얼마예요? 이 F의 길이를 알고 있죠. 이 변의 길이를 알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삼각함수 쓸 수 있겠죠. 삼각비. 자, 어떻게 되나요? Fx를 구하려면 이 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나요? 이거 곱하기 이거 분의 요거 해주면 요거 나오죠. 어떻게 되나요? F 코사인 시타가 되고요. F의 Y 성분은 어떻게 구해요? 이거 곱하기 이거 분의 요거 해주면 요거 나오죠. 어떻게 되나요? F의 Y 성분은 F의 사인 시타가 되겠죠. 근데 보세요. 이 물체는 어느 방향으로 이동했어요? 플러스 X축 방향으로 이렇게 물체가 이동했죠. 근데요, F의 Y 성분은 어때요?
이동 방향과 수직하죠. 그래서 얘는 일을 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놈입니다. 그래서 얘는요, 전혀 상관이 없고요. 상관이 있는 애는 누굽니까? F의 X 성분이에요. 그렇게 되면 일의 정의에 의해서 X축 방향으로 물체가 이렇게 이동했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F의 코사인 시타 곱하기 이동거리 S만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일반적인 경우에서 어떻게 되나요? 일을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자, 초점 질문 잠시 봅시다. 일의 양은 벡터량인가 스칼라량인가, 방향이 과연 필요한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질문이 좀 중요합니다. F와 S의 방향이 정반대이면 일의 부호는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가 될까요? 마이너스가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